펭하, 저 주말에 전주로 여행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애기들 누구 데리고 가나 하고 짐도 싸고 하려고요. 요거는 큰 가방은 지금 해놨는데 구미에 얘네들 데리고 갔잖아요. 오늘은 요번 주에는 요게 이제 추가됐습니다. 아무래도 전주니까 한옥마을 가서 한복도 입고 그래서 얘네들도 데리고 가고 그래서 요것도 달아봤어요. 너무 예쁘죠? 요거는 이제 뜨개질로 한 건데 어떤 선배님이 요것도 떠주신 거예요. 근데 보이나? 여기 이 인형 위로 여기 고리가 달려 있잖아요. 그거를 놔두고 요 사이로 구멍을 내서 뜨개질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너무 대단하죠? 너무 예쁘죠? 이 디테일 봐요. 오, 상감마마. 전하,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소리가 절로 나와요. <laughs> 그래서 요거 했고, 그 다음에 또 그거는 이제 큰 가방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손가방, 작은 가방, 요거 이렇게 들고 다니려고요. 얘도 좀 챙겨놨어요. 요거는 손에 들고 다니려고 제가 진주로 스트랩 만들어서 달고 다녔고요. 여기다가 이제 펭수 스트레스 볼 고리 단 거 여기다 옆에 장식으로 달아줬어요. 요 안에는 아이고 안 나오네. 요거 뭐 화장품하고 뭐 립스틱 이런 거요. 이런 거 담아있는 거 여기에 담아서 가지고 다니기 딱 좋더라고요. 요거 넣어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아, 지갑. 아, 지갑 요거. 아유, 지갑 중요하죠. 지갑 너무 중요하죠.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요렇게 딱 들고 다니게 요것도 준비해 놨어요. 아, 요거 스트랩도 요거 만드는 법 제가 만들어서 또 공유해 드릴게요. 영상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요거 이제 캐리어인데 요 캐리어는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꽃무늬, 베이지색 바탕에 꽃무늬. 예뻐요. 네. <laughs> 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무미건조하게 예뻐요 소리가 나왔네요. 아, 근데 뭐 받은 거니까 너무 좋죠. 선물 받으면 너무 좋잖아요. 사은품이든 뭐든. 그래서 여기다가 짐을 대충 싸봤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이제 먼저 보이는 것부터. 여행 갈 때 팽템은 항상 빠지지가 않는데 어떤 팽템 가져가나 공유해 볼게요. 아, 맞다. 요것도 이제 캐리어에 달고 다니거든요. 캐리어나 가방에. 요거는 이제 이니셜이랑 단풍발이랑 펭수 얼굴. 요거는 그 의왕 팝업에서 판매했던 거, 이거 알파벳 골라가지고 이거 스팀 다림이라 그러나? 뭘로 이렇게 쭉 열로 이제 눌러주시더라고요. 그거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때 판매했었거든요. 그때 줄 엄청 서가지고 기다려서 이제 사왔던 거. 응, 그거예요. 그리고 요거 잠옷 필요하죠. 펭수 잠옷. 요거랑 바지랑 세트. 저는 이게 원래 긴팔하고 긴바지거든요. 근데 저 이거 잘랐어요. 수선실 가서 반바지, 그리고 얘도 반팔. 이렇게 반팔로 잘랐어요. 제가 긴팔, 긴바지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잘 때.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잘랐고요. 요거 포인트. 그래서 이제 이때 그 긴팔, 긴바지 자른 그 나머지 원단으로 제가 원단 너무 아깝잖아요. 버릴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얘 옷을 하나 만들어 줬죠. 요렇게. 단풍발이 이제 가운데 오게 이렇게 좀 중심 잡아가지고 요거는 제가 손바느질로 이거는 만들었어요. 요거 이렇게 달아가지고. 그래서 요거 잠옷이랑 그다음에 요거는 양말. 양말도 그냥 여유 있게 가져갔어요. 예.
이렇게 해서 그냥 그날 뭐 내일 아침에, 오늘 신고 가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신고 그 다음날 이제 뭐 신고 이렇게 하는데 조금 여유있게 자리가 많으니까. 그리고 요거는 반팔인데요. 이제 온도를 날씨를 보니까 한 20도까지 올라간다고 날씨 예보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반팔. 아, 뭐야 이거. 응, 반팔. 얘도 제가 수선했어요. 이게 라지 사이즈거든요. 이거 판매했을 때 상세 설명을 보니까 오버핏이라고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미디움만 사도 다른 옷에 라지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사이즈가. 근데 미디움이 품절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라지를 샀는데, 라지 사가지고 제가 이제 입고 있는, 기존에 입고 있는 티셔츠랑 가져가가지고 그 티셔츠대로 잘라달라고 그랬거든요. 수선실 가서. 그래서 이제 팔 소매는 한 2단 정도 줄인 거고요. 요거 기장도 아, 그때 몇 센치였더라? 한 이만큼? 하여튼 그거에 따라서 그대로 잘라줬어요, 수선실에서. 그래서 요것도 잘 입고 다니고요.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발란사 거. 요거 이제 부산 팬미팅 굿즈였죠. 이것도 샀는데 요거 뒤에, 아유, 설명하느라 개켜놓은 거 다 풀르네요. 귀엽죠? 요거는 제가 이제 기장 수선은 안 하고요. 이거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다가 이제 끈을 달았어요. 끈을 달아가지고 그때는 이거는 바지 위에 입으려고, 바지 위에 입을 때 살짝 이제 엉덩이 가려주고 골반 가려주고 하려고 기장을 안 줄이고, 근데 이제 너무 펑퍼짐하잖아요. 또 사이즈가 박스티라. 그래서 살짝 이제 요거를 조여가지고 셔링 잡아서 살짝 이제 한쪽만 골반 위에 살짝 이렇게 걸치게 하려고 이렇게 수선했던 거예요. 요것도. 그래서 반팔은 2개 가져가고요. 얘는 사이즈가 뭐냐? 얘도 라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2개 가져가고, 요거는 얇은 잠바, 바람막이. 이것도 또 일교차가 있어서 쌀쌀할지 모르니까 얇은 잠바. 이것도 얘는 이제 긴팔이요. 이게 긴팔.
그리고 얘는 이제 청치마, 롱 청치마. 또 제가 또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딱 요맘때 계절 지나갈 때 바지 같은 거 잘못 입으면 엄청 제가 더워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치마로 살짝 롱치마 같은 걸로 살짝 이렇게 커버를 하거든요. 그래야지 온도 조절이 되니까. 그리고 이제 출발할 때 입고 갈 거는 요거 맨투맨 티셔츠예요. 긴팔. 요거 입고 갈 거예요. 이거 제가 살 때 라지인 줄 알았더니 지금 보니까 엑스라지네요. 제가 좀 살집이 있다 보니까 딱 붙는 거보다는 이렇게 펑퍼짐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입고 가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는 이제 그 뭐 세면도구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안경, 뭐 렌즈 이런 거 이렇게 제가 여행 갈 때마다 이렇게 담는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번에 나왔던 그 화장품 파우치인데, 요것도 제가 끈을 달았어요. 끈 반짝반짝반짝. 이거 실제로 보면은 이제 다 큐빅이거든요. 반짝반짝반짝. <laughs> 그리고 요 안에 열어볼게요. 요것도 제가 이렇게 딱 이렇게 고정이 돼 있는 걸 좋아해서 얘가 드니까 이 밑에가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모양이. 그래서 이거 다이소 가서 요거 사가지고 2,000원인가 사가지고 뚜껑은 이제 따로 이제 서랍에 넣어놨고요. 요것만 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요런 거 이제 화장품 파우더. 아, 요거 다이소 요거 유명하죠? 요거 파우더. 요거 솔은 샤넬 거네요. 이것도 되게 오래된 거예요. 샤넬 거면은 제가 샤넬을 안 쓴 지 한 10년 넘은 것 같거든요. 이 브랜드를. 예전에는 많이 썼는데 어느 순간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있는 거니까 이게 좋은 게, 빨아서 쓰고 빨아서 쓰고 해도 그냥 거의 그대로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런 거 뭐 선크림 막 요런 거예요. 요런 거랑, 아이고, 펭수 얼굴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laughs> 빨리 나와. 이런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이제 여행이나 이런 거 갈 때 쓰는 화장품 케이스거든요. 이게 원래 용도는 필통이잖아요. 이렇게. 근데 요거를 제가 화장품 그걸로 쓰고 있어요. 열어볼게요.
여기는 요거 이제 아이샤도우. 제가 원래 그냥 여행 갈 때 아이샤도우 이런 거 안 챙겨가는데, 100만 년 만에 눈화장을 한번 해보고 사진을 좀 예쁘게 찍어보려고 한복 입고요. 한옥마을에서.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바리바리 싸가는 거예요. 원래는 이거 <laughs> 잘 안 갖고 다니는데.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여기 아우, 요거 묻어있죠, 이거 아이샤도우 가루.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이런 거 붓이랑 이제 펜슬 라인 엄청 많죠. 여자들 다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활용하고 있어요. 예뻐요. 얘가 흐들거리지 않고 딱 어느 정도 얘가 잡아주니까 저렇게 아이샤도우 같은 거 여기다 넣고 다녀도 괜찮더라고요. 부서지지 않고. 그 다음에 요거, 얘도 아이샤도우예요. 이건 요번에 질른 거. 까보지도 않아. 까지도 않았어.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요. <laughs> 진짜 얼마나 화장을 하려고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믹스커피인데요. 요것도 다 제가 이제 믹스커피를 잘 마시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사진 놨는데 선배님들이 사주신 거. 요거 말차 라떼 커피 뭐 요런 거, 구수한 볶음 보리 맛 뭐 커피. 그리고 요거는 씨솔트 커피 부산에서 나온 거. 요거는 제가 산 건데 이걸 어떻게 사게 됐냐면 어떤 선배님이 저 생일 카페에서 만났는데 요거 하나를 주셨어요. 먹어보라고. <gasps> 너무 맛있는 거예요. 단짠 단짠 최고봉. 그래서 요거는 선배님한테 나중에 그 사이트 좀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요거 산 거. 요것도 이제 가끔 하나씩 먹고 있어요. 매일 마시진 않아요. 제가 믹스를. 그리고 맛있어요. 다. 요거 선배님들 주신 거 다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러쉬에서 산 저거예요. 입욕제. 그 뭐지? 거품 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거 요거 하나 혹시 모르니까 쓰게 되면은 여기다가 잘 담고, 요거 펭수 물티슈 필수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선글라스. 요거 안경집도 팬클럽 선배님이 주신 거거든요. 이거 진짜 진짜 잘 쓰고 다녀요. 일반 안경집은 좀 이렇게 아무래도 보호를 하려고 하니까 좀 약간 크고 딱딱하고 부피가 많이 차지하는데 요거는 간편하게 갖고 다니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께감도 아주 얇지 않아서 어느 정도 다 보호해줘요.
P. 펭수의 P 너무 예쁘죠? 남극 블루의 P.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는 요번에 어떤 선배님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한복 입고 이제 전주 가면은 한옥마을 가서 꼭 한복 입고 사진 찍잖아요. 그거 아시고 내가 애들도 한복 잘 입히고 하니까 요거를 선물로 주셨어요. 너무 예뻐요. 진짜. 제가 노리개를 갖고 있지도 않거든요. 근데 이걸 주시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달고 사진 찍을 거예요. 한옥마을 가서. 그리고 요거까지 주셨거든요. 요거 머리에 쓰는 건데, 요거는 제가 좀 리폼을 했어요. 선배님이 요거 이제 빨간 요거에다가 이제 댕기머리 다는 그거를 보내주셨는데, 요 위에 진주랑, 저 화려한 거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요 진주랑 좀 제가, 그리고 머리띠도 달아봤어요. 그냥 쓰고 하는 거 편하게. 그래갖고 요거랑 요거랑 해서 이제 가서 사진 찍으려고요. 딱 요렇게 준비해서 선배님 감사드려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 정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행 갈 때 펭템 뭐 다른 것도 많잖아요. 뭐 친구들이랑 어디 펜션 같은 거 놀러 갈 때는 저 마이크도 가져가고 막 그 스피커도 가져가고, 근데 요번에는 그냥 그 한옥마을 이렇게 조촐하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라서 요 정도 해봤습니다. 저 놀러 가요. 잘 갔다 올게요. 펭빠 해야지, 펭빠. 우리 애기 어딨어? 펭빠.